그 다음에 이제 오호를 같이 합시다. 오호는 엄지손가락, 음. 자, 엄지손가락 적, 적백육제 요 선상에서 잡는다 생각하면 됩니다. 본체, 본체의 요 제일 바깥쪽 마진. 그래서 침을 놨는데 이렇게 쑥 들어가면은 뼈를 타고 들어갔잖아요. 그러면 아니라 제일 바깥쪽 여기 마진 뼈 위에다 올려놓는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일단 놔볼게요. 그래서 적백육제 우리 대충 요렇게 있다고 알 수 있잖아요. 그죠? 거기서 그래서 이 탐일봉이 오호 놓을 때 꼭 필요합니다. 그 뼈를 이러면 흘러내리잖아. 아니거든. 이쪽으로도 흘러내려도 안 되고 제일 위 부분, 그쪽 부분을 타고서 이까지, 이쪽 대가리까지 딱 밀었을 때 받치는 부분이 있어요. 거기다가 바로 한 개를 놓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는 침을 하나 딱 들고 있어야 돼. 눈을 떼고 침 가지러 갔다 온 순간 저 자리를 잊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탐일봉을 딱 밀어서 끝이 느껴지면 눈 떼지 말고 그대로 침을 들고 그 자리에다 하나 찌르는 거예요. 자, 만약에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쑥 들어가면 안 된단 말이지. 얘처럼. 자, 이제 이 침을 한번 만져봐요. 어, 요, 그렇게 뼈 위에 얹어야 된단 말이에요. 어. 자기도 알겠죠? 이렇게 쑥 들어간 거랑 지금 이거, 이거랑 차이를 알겠죠? 그렇게 두 개를 놓고 나머지는 그 사이사이에 이제 세 개를 더 놓으면 됩니다. 그러니까 그거는 눈, 눈대중으로 이렇게 놓으면 되겠죠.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이게 뼈 위에 올라간 거거든. 이것도 뼈 위에 올라간 거고. 호자 부르는 호자 아니면 말맞자, 호랑이 호자 말맞자 부르는 건 그만큼 효과가 빠르다는 뜻입니다. 자, 이렇게 다섯 개를 놓고 나서 이거를 뭐 하나하나 이렇게 염전하기 어렵잖아요. 동씨침 항상 놓고 끝이 아니고 염전을 계속 해줘야 됩니다. 아까 정장열도 이렇게 놓고 한 시간 동안 그냥 눕혀, 눕혀 놓는 것보다는 간호사들 시켜가지고 십 분마다 한 번씩 와서 침 돌, 염전을 해주러 가더라든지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염전은 좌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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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는, 어이구 키가 크겠다. <laughs> 하여튼 염전을 해주라고 하면 됩니다. 아마 손 모양을 바꿔서 그럴 거예요. 자, 오는 그냥 다섯 개 한꺼번에 잡고 그냥 이렇게 돌리면 됩니다.
이렇게 잡고 염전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 자, 오호는 아까 소절과 함께 발목 빈대에 쓴다고 했지만 오호는 그냥 모든 관절에 다 듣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어느 쪽이 일, 이, 삼, 사인지 잘 기억이 안 나지만 나, 이제 뭐 이런 뭐 발의 어느 부분에 작용하고 이는 어디 작용하고 막 이런 게 있거든요. 근데 굳이 그렇게 외우지 말고 귀찮잖아요. 아, 머리가 좋아서 외우는 사람은 할 수 없습니다. 그냥 다섯 개 다 놓고 돌리면 다 들어, 들으니까. 옛날에는 제가 강의할 때는 이 타밀봉으로 다섯 개를 꽉꽉 눌러가지고 자, 이거 아프세요. 다섯 개 일, 이, 삼, 사, 오 누른 다음에 이 중에 제일 아픈 두세 개 어느 게 제일 아프냐 물어봐가지고 그 중에 제일 아프다는 두세 개를 만 놔주고 이랬거든요. 근데 그렇게 할 필요가 없더라고. 그냥 다섯 개 그냥 다 놓고 그냥 같이 돌리면서 물어보면 돼. 그래서 꼭 근데 모든 관절에 다 듣는 것 같더라고. 그래서 이 사람이 오호가 디스크 처방에도 들어가거든요. 척추 이 관절이 작용하는 것 같아요. 만약에 어, 손가락, 손가락 관절 뼈마디가 아파서 뭐 굽혔다 폈다 이거 잘 안 된다. 오호 놓으면 된다고. 발, 발가락 마찬가지고. 무릎 관절, 관절 있다 그러면 슬령 놓, 좀 이따 하겠지만 다른 거 놓으면서 오호를 같이 놔준다고. 그래서 모든 관절에 다 한번 응용을 해보세요. 제 느낌에는 모든 관절에 다 작용을 해요.